안녕하세요 여러분, 초싹TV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재환입니다.
오늘의 게임 이게 뭐지?
전 그냥 게임하고 있습니다. 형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다.
드로퍼. 제가 이거 영상 올렸는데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신기하게 좀비.
떨어지게 해준다. 뭔가 밑에 버튼이 있었던 것 같아.
아,
아, 드로퍼 그치? 드로퍼 몇 번만 하고서는 바로 딴 거 할게요. 마크는 할 건데 원래 이거 하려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뭔가 하고 갔는데
매주 화요일 수요일 오후 5시 지금 카트룸에서 이벤트에 참여하면 푸짐한 선물을 드립니다.
안 되네요.
일요일인데 다들 그러고 있을 거예요.
아우. 선생님, 제가 지금 여기까지 왔거든요. 대단하죠? 저 2층 딱 만들어서 딱 이제 지붕 계단을 딱 만들고 이제 편하게 지낼 거예요. 이거는 다음날 지금 난이도 쉬움, 지금 난이도 쉬움으로 돼 있고요. 다음 날은 어려움, 아니 다음 날부터 다음 날 어려움.
지금 된장찌개 끓이고 있으니까 20분 이내로 빨리 와!
<laughs> 아, 아닙니다. 저 말도 키우시죠. 말말 말 달려와서 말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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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얘네요 뽀뽀해요 막.
사람은 보기만 해도 존재한다는 걸 보여주지.
얘네 막 뽀뽀해요. 저 없잖아요. 막 뽀뽀하는 거 뽀뽀하길래 어? 뽀뽀한다 했더니 얘는 갑자기 저 보더니만은 갑자기 눈 돌려요. 둘이 이제 다시 뽀뽀도 안 하고. 엄청나죠? 뭐 부끄럼도 탄다니.
너무 더워. 장마는 언제 오는 거야?
아, 보라색 황금사과 먹고 싶다. 아, 저렇게. 야구, 야구. Oh my god.
샤워라도 해야지.
이제 설정 어려움을 해놓고
참, 아침부터 물도 안 나오더라.
제가 무슨 필요한 날만 이제 밤에 해가지고 할 건데 최대한 전 쉬움에서 할 거예요.
마실까?
근데 보통부터여서
몸에 좋은 인삼차야. 뜨거울 때 마셔. 더울 때일수록 뜨거운 게 좋은 거야. 마셔.
이렇게 더운데 싸우지들 말고. 근데 이 더운 날 정신이 얘는 어디 간 거야? 드디어 전기가 들어왔나 봐. 에어컨이 켜졌다.
에어컨? 이거 바람이 좀 뜨겁지 않아요? 그러게.
저 이제 사냥 안 하고 농사해가지고 살아먹으려고 하는데 제가 동물을 계속 사냥하다 보니까 동물이 없어가지고 이제 슬슬 이제 고기를 구하려면 좀 멀리까지 나가야 돼, 말 타고. 그러니까 이제 동물을 키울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동물을 키우게 되었는데, 예. 근데 동물 키우기가 엄청 어려울 것 같아요.
그 여름.
아, 또 오리 걸렸어.
에어컨도 원위치를 해놔.
야, 오리야. 너만이라도 필요한데.
어?
아직 사육장을 안 만들어서.
비잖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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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구만.
그러고 보니까 좀 있으면 장마네.
아이고, 아이고.
이제 곧 숙기 대란이 시작되겠군. 작년에도 그렇게 고생했는데 올해는 뭔가 대책을 세워야만 해.
아, 왜요? 그치만 고쳐놓을게요.
아, 당신아, 엄마 부탁이 있는데 엄마 제습기가 무지무지 갖고 싶거든.
제습기요? 그건 에어컨과 별개라는 거 아시죠? 별도 요금이니 어디 보자. 무리 좀 하셔야겠는데요.
어? 만약 제습기를 만들어준다면 엄마부터 특제 배추김치를 맛보게
다리를 말집 옆에다 놔두자. 이게 금방 가시게 여기 동굴 있으니까
그래?
듬뿍 잊지 마세요.
동굴 옆에 바로 이제
그럼.
샤워라도 하니까 좀 낫네.
언제부터 저런 게 있었지?
딱 해가지고.
정신줄.
제습기를 도입하기로 했어. 이건 올해 습기와 곰팡이 걱정은 없겠지.
배가 고파진다. 스테이크. 아, 야. 실제로는 먹기 힘든 스테이크.
많이 올렸을 거야. 근데 세계 이 시대 울지 마세요. 알죠?
정신이 엄마 가습기 생겼을 때 제일 무섭던데. 오, 덜덜. 덜덜덜.
좀 더 많이 와야 하는데.
이런 말은 바로 죽여줍니다. 다 부끄럽기 위해서죠. 그것을 본 말들은 충격을 먹습니다. 이 말도 죽여줍니다. 아기 말도 충격을 얻습니다. 하지만 아기 말도 결국 죽습니다. 이것이 야생에서 살아가기 위한 아주 어쩔 수 없는 운명인 거죠. 푸른 산백조. 파란색으로 변하니 아주 멋있어 보여요. 점점점.
응, 나도 할래.
동물이 보이질 않아. 왕왕. 이제 동물 키운다. 좋겠지, 좋겠지, 좋겠지.
근데 형아 렉이 엄청 심하다. 맞지?
심한 게 아니라 지금 뭐 걸렸어.
뭐?
어떤 거 걸려가지고. 자, 이거 저 머리 걸리는 거 제일 싫어하거든요. 올라갈 때. 그러니까. 우와, 캐 짱 멋있게 캐진다. 아, 태양광 발전기가 잠깐 나오면서 부서지네.
형아, 내구도가 없는 거 알지?
알아.
또 만들면 되고.
형아, 잘하지. 형아, 네?
습기를 제거하고 있어. 엄마야말로 최강의 제습기.
어우, 아. 여러분 잠시만요. 이시정지하겠습니다. 여러분 긴급 상황입니다.
시간이
두시틱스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같이 보면서 하죠?
하는 카운터.
일단 보죠. 띵.
어서 오세요. 우리 저랑 헤어클리닉 한번 받아보시면 어떠실까요? 드리는 샴푸. 손님들의 머리를 맑고 깨끗하게.
아, 이게 제일 웃긴데.
선생님, 시원하시죠? 손상된 큐티클을 완전 재생해드리겠습니다.
정신이는 미용실 청소. 머리카락 하나도 남기지 마라. 그리고 나는 각종 헤어 손질을 맡겠다.
와우. 헐.
손이 늘어난다.
<laughs>
아, 너무 오래 걸리네. 다음에 올게요.
저도요. 이런 손님들이. 요원들 목표 대상이 빠져나간다. 이대로는 안 되겠군. 전원 각자 지원 요청.
오케이! 응급 상황이다. 지원 요청! 오케이! 바로 출동한다. 웃으면 넉넉히 준비해라.
일선 부정 즉시 출동.
아빠는 아무도 없어. 알렉스 불러오는데. 어?
제 발로 빗속에 뛰어들었군. 알렉산더.
알렉산더는 누구야? 앨리스라고.
와, 짱 빨라.
이제 완료. 샴푸실로.
똑같아.
쌓여있는 머리카락 처리.
그쪽은 어떠니?
걱정 마세요, 어머니. 이번에는 문제 없을 거예요.
엄청나지.
다들 잘하고 있어. 조금만 더 힘을 내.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불가능한데.
오늘 매출 300만 원. 일주일 매출을 한 번에 달성하다니.
와우! 일주일 매출을 하루 만에?
저희는 가족이잖아요.
언제든지 도와줄게요, ma'am. 임무 완료.
또 놀러 올게요, 어머니.
정말 너무너무 고맙구나. 역시 어려울 때 의지가 되는 건 가족과 친구들이야. 네, 여보세요?
<laughs> 정거장.
여보세요? 집에 가서 체면왕 김체면이나 봐야겠다.
어?
같이 가, 정신아. 데려다줄게.
역시 정이란 정말 소중한 거야.
오, 시간 아슬아슬하게 봤네. 오! 영상 마칩니다.